이것은 UFC에서 여자 파이터가 보여준 가장 더러운 행동 중 하나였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지연 김은 차분히 앞으로 나와 존중의 표시로 손을 내밀었다. 속임수도 없고 긴장도 없었다. 그저 스포츠맨십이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김이 완전히 열려있는 순간을 노린 고의적인 갈비뼈로의 비열한 킥이었다. 사과도 없고 망설임도 없었다. 김은 즉시 대응했다. 날카로운 카운터 훅이 정확히 적중하며 카심의 머리를 뒤로 젖히게 했고 선이 넘어갔다는 것을 분명히 했다.
At plus 145 and oh! Early knockout.
하지만 싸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런 행동에 대해 빠른 녹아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다. 호주 홈 관중 앞에서 싸우던 나디아 카셈은 계속해서 게임을 하려 했다. 이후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손을 내밀었다. 김이 글러브 터치를 거부하자 카셈은 눈에 띄게 이성을 잃었다. 얼굴에 짜증이 그대로 드러났다. 그 순간부터 카셈은 압박을 선택했다. 앞으로 밀고 들어오며 크게 훅을 휘둘렀고 김을 난전으로 끌어들이려 했다. 생각은 단순했다. 공격성과 물량으로 압도하는 것. 하지만 통하지 않았다. 김은 침착함을 유지했다. 단단한 가드, 작은 스텝, 흔들림 없음. 그녀는 타이밍을 골라 몸통을 공략하기 시작했다. 복부로 짧은 펀치, 팔꿈치 아래로 정확한 킥, 모든 liver shot이 정확히 꽂혔다. 카셈은 빠르게 느려졌다. 공격성은 사라졌고 발놀림도 없어졌다. 펀치는 힘을 잃었다. 매 교환마다 김이 더 깨끗한 타격을 넣었고 특히 몸통이 그랬다. 데미지는 라운드마다 쌓였다. 후반으로 갈수록 카셈은 더 이상 공격하지 못했다. 뒤로 물러났고 입으로 숨을 쉬었으며 가드는 내려갔다. 관중도 그것을 보았다. 또 하나의 정확한 바디 샷이 그녀를 접게 만들었다. 또 한 번의 연타가 그녀를 웅크리게 했다. 경기가 끝났을 때 호주 파이터에게는 축하가 없었다. 남은 것은 좌절, 눈물, 그리고 상황이 완전히 통제 밖으로 벗어났다는 깨달음뿐이었다.